안녕하세요. 서산농장입니다. 오늘은 생강을 그 수확한 후에 이제 손질, 최종 손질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이게 이제 손질이 완료된 상태고요. 그리고 손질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 수확한 상태에서 그, 어, 줄기 부분이 좀 남아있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로 남기면서 수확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잘라내고, 그리고 또 뿌리도 남아있는, 음, 것들을 제거하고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생강 종강, 종강의 크기와, 어, 그, 어, 생강의 성장 상태, 그러니까 최종 산, 산물의 이제, 어, 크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뭐, 어, 저도 많이 궁금해 가지고 올해 한번 이걸 분석을 해 봤는데요. 보면은 생, 어, 예를 들면, 음, 이거 이제 그 흙을 털지 않은 그런 상태죠. 예, 그래서 이걸 에어 컴프레셔로 이렇게 털어내는 그런 작업을 하고, 어, 그런 다음에 또 세부 디테일한 걸 저기 정리하는 그런 손이 좀 많이 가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이게 이제 종강 크기가 이제 요 정도로 좀 작죠. 이게 그죠? 여기에서 바로 떨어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최종 생강 크기는 굉장히 큰 편이에요. 이게 한 오백 그램 이상, 육백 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종강이 에, 씨생강이 생각보다 작은데도 불구하고 크게 이렇게, 어, 성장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거는 아까 요 씨 생, 어, 종강보다 한 두 배 이상, 그, 큰데, 크죠, 이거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최종 산물은 굉장히 작죠. 이게 삼분의 일 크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태잖아요. 요거 이제 종강을 이제 분리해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최종 산물이고, 어, 이게 이제, 어, 씨 생강, 종강이죠. 예, 비교해 보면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씨 생강은 상당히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예, 최종 산물은 많이 작고 그런 상태고요. 이 생강 같은 경우는, 어, 종강이 그 사라져 버린 거죠. 녹아 버린 거죠. 여기가 종강 자리인데, 종강 자리였는데 이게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땅에서 그냥, 어, 녹아서, 어, 퇴비화돼서 또, 어, 사라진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요 씨생강은 굉장히 튼튼, 아니, 저 최종 그, 어, 수확물은 상당히 튼튼하죠. 그래서 이렇게 겹, 겹생강으로 돼 있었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음, 요 씨생강하고, 어, 씨생강, 음, 종강 크기하고 최종 산물의 크기는 비례하진 않는다. 그렇지만 뭐, 어, 씨생강의 씨눈이 튼튼한 거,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삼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로 소분한다고 해, 쳤을 때도, 어, 그 씨눈, 눈, 그러니까, 어, 바, 어, 발화가 되는 그런, 어, 눈이 많이 있는 거, 튼튼한, 음, 눈이 있는 그런, 음, 종강을, 에, 심게 되면, 음, 그 크기에 상관없이, 어, 물론 일정 삼십 그램 이상은 돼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 그 최종 수확물의 에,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 걸로 그렇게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물론 토질이나 기후 환경, 재배, 에, 기술 그런 것들, 아니면 비료를 주는 것들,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추비나 기비 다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어, 작용한 결과이긴 하겠지만, 일단 외형상, 외관상 단순 비교해 보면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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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강과, 어, 종강의 크기에 따른 그 최종, 어, 생강, 원강 수확물의, 어, 크기 차이를 비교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